안녕하세요. 얼마 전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맨날 남의 사연을 듣기만 했는데 오늘만큼은 저도 제 이야기를 하러 왔어요. 이제는 남이 되었지만 그래도 편의상 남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남편과는 몇 년 전 술자리에서 알게 된 사이예요. 그 술집이 정말 인기는 많은데 자리가 항상 부족한 곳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내키지 않는 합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 합석한 사람들 중 한 명이었고요. 그때만 해도 남편과 제가 부부의 연을 맺게 될 줄은 몰랐네요. 위트 있는 말투에 유쾌한 성격인 남편은 누가 봐도 좋은 집안에서 자란 사람 같았어요. 하지만 그에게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복잡한 가정사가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와 전업주부이신 어머니 밑에서 평범하게 자란 저와 달리 남편은 아주 어렸을 때 일찍이 어머님을 잃었대요. 이후로는 아버님과 할머님의 손에서 자랐다고 했어요. 문제는 남편을 돌봐주셔야 했던 아버님의 건강이 좋지 못했다는 거지요. 게다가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쩔 수 없이 아버님께선 성치 않은 몸으로 막노동을 하시며 돈을 버셨고 집안일을 비롯한 남편을 돌보는 일은 할머님의 몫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버님과 할머님에 대한 남편의 효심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컸어요. 저는 이런 남편의 상황이 저희 결혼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저희 부모님이 자기를 어떻게 보실지 몹시 걱정하는 눈치였어요. 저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갈 때 청심환을 두 알씩이나 까먹던 남편의 모습이 지금도 눈앞에 선명하네요. 남편의 우려와는 달리 다행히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남편의 어려웠던 시절을 크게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반듯하게 자라서 보기 좋다며 남편을 치켜세워 주시더라고요. 참고로 남편과 달리 저는 이미 아버님과 할머님을 몇 번 뵌 적이 있었습니다. 두 분 다 한결같이 저를 예뻐해 주셨기 때문에 남편 쪽 어른들에 대해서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남편의 재정 상황도 알게 되었습니다. 전에도 연봉이라던가 대략적인 건 알고 있었기에 큰 걱정은 없었어요. 아무래도 아버님이나 할머님 두 분 다 경제활동을 하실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 적고 가는 부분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예상보다 훨씬 좋지 못했던 남편의 재정 상황이 당황스럽긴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친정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제 염려와는 달리 친정 부모님은 돈이라는 게 원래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젊은 남녀 둘이서 열심히 알뜰히 살면 못 이룰 게 없다 하시면서 당장 필요한 것들은 당신들이 도와주신다고요. 너무 감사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비극적인 사건이 생겼습니다. 아버님과 남편을 키워주신 할머님 두 분 모두 몇 달 간격으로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큰 비극을 불러왔던 그 전염병 때문에요. 아버님과 할머님을 두 달 간격으로 잃은 남편은 세상을 잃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분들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는 없었지요. 남편은 아버님이나 할머님께 해드리지 못했던 많은 일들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손주를 안겨드리지 못했다는 것에 매우 슬퍼했고요. 설령 허니문 베이비를 가졌다 치더라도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걸 알았으면서도 남편의 자책은 저로 하여금 죄책감과 미안함을 갖게 했습니다. 동시에 저는 억울한 마음도 있었는데 이유는 아이를 천천히 갖자고 한 건 남편이었거든요. 다른 남자들과 달리 남편은 아이를 키우는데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싶어 했습니다. 가정적이고 다정한 아버지가 되고 싶다나요. 문제는 남편이나 저나 비슷한 수준의 중견기업을 다니고 있긴 했어도 복지나 이런저런 처우를 비교하면 큰 차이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을 좀 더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회사로 이직을 준비 중이었어요. 일단 자기가 이직에 성공하면 아이를 갖자고 했습니다. 본인도 아버님이나 할머님이 그렇게 일찍이 갑자기 돌아가실 줄은 몰랐겠지요. 그렇다고 해도 제 옆에서 자꾸 아이를 못 보여드렸다며 속상해하니 마치 저를 탓하는 것처럼 들려서 너무 괴로웠어요. 하지만 이 일로 저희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아닙니다. 저희가 이혼을 하게 된 건 이후에 발생한 일련의 사건들 때문이에요. 두 분이 떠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가신 줄만 알았던 남편의 어머님께서 저희 부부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남편보다 네 살 많은 결혼한 신우와 함께 말이지요. 이 두 사람의 등장으로 저희 부부 사이는 완전히 어그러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남편도 저도 당신이 친모라고 주장하는 어머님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죽은 줄만 알았던 어머님이 살아계실 거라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모습을 보이실 줄이야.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게다가 남편은 어머님의 얼굴을 전혀 기억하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어머님이란 분께 양해를 구하고 유전자 검사까지 해야만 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부터 어머님은 이미 저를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자기를 의심했다는 이유로요.
검사 결과 어머님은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니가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버님이나 할머님께서 왜 어머님이 돌아가셨다고 거짓말을 하셨는지에 대한 의문은 풀리지 않더군요. 며칠 동안 남편과 상의한 끝에 어머님께 왜 그동안 연락을 하지 않으셨는지 여쭤보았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주셨어요. 아버님이 당신을 때리셨고 그걸 견디지 못한 당신이 집을 나갔으며 이후로 할머님께서 어머님이 아들인 남편에게 몇 번이고 연락하려고 한 걸 훼방을 놓으셨다면서요. 솔직히 저는 어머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오랜 시간은 아니었지만 제가 겪은 아버님과 할머님은 정말 좋으신 분들이셨거든요. 무엇보다 어머님 말씀대로 그렇게 나쁜 분들이셨다면 왜 남편에게 아파서 돌아가셨다고 말씀하셨을까 싶더라고요. 얼마든지 어머님을 나쁜 여자, 못된 엄마로 표현하실 기회가 있었는데 말이에요. 게다가 남편보다 네 살 많은 신우의 존재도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신우와 남편은 생긴 것도 판이하게 달랐고 신우는 유전자 검사 같은 건 절대 안 할 거라고 버텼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너무 막장 드라마를 많이 봤나 싶을 정도로 머릿속이 복잡해져만 갔어요. 하지만 제가 이런 의심을 겉으로 내보일 수는 없었습니다. 아버님과 할머님이 떠나신 이후로 남편에게서는 늘 외로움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오시고 나선 남편이 눈에 띄게 밝아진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어머님의 존재가 남편에게 큰 힘이 되는 눈치였어요. 그렇다 보니 아내된 입장에서 그저 어머님과 잘 지내는 것만이 남편을 위하는 방법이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말이지만 어머님과 신우, 그 둘과 잘 지내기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유전자 검사 이후로 어머님은 말 그대로 기세가 등등해지셨습니다. 일단 이제라도 그동안 못다한 애미 노릇을 해야겠다며 다짜고짜 저희 집에 들어와서 살겠다 하셨습니다. 옆에서 신우도 한다는 소리가 당신은 스무 살 이후로 계속해서 어머님을 부양했으니 할 만큼 했답니다. 이제 아들인 남편이 어머님을 부양하는 게 도리에 맞는 거라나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신우에게 형님이야 자라면서 어머님한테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셨겠지만 제 남편이야 어머님 얼굴도 기억을 못하고 사랑도 못 받았는데 이제 와서 도리를 찾으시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신우도 할 말이 없는지 목소리만 자꾸 높이더라고요. 급기야 윗사람이 하라면 하면 되지 않냐는 어디선가 백 번쯤은 들어본 듯한 말을 내뱉으면서 저더러 모처럼 상봉한 모자지간을 끊어놓을 셈이냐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치열하게 싸우면 뭘 하나요. 남편이 우유부단하고 가타부타 말을 못하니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남편은 급기야 저에게 딱 일 년만이라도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애걸복걸 부탁을 했습니다. 어머님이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하다면서 자기도 어머님의 사랑을 받아보고 싶다나요. 그런 남편을 보니 더는 싫다 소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딱 일 년을 약속받고 어머님과의 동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결혼했다는 신우가 자기 집에 갈 생각은 안 하고 어머님이랑 같이 짐을 핑계로 저희 집에 눌러 앉으려고 하더군요. 이때만큼은 저도 참지 못하고 화를 냈습니다. 결혼도 했다면서 왜 집에 안 가고 우리 집에 눌러 앉으려는 거냐고 따지고 들었지요. 남편이 어렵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황당했습니다. 신우가 아이를 못 낳아서 쫓겨난 상황이었다네요. 요즘 같은 시대에 아이를 못 낳아서 쫓겨난다니. 같은 여자로서 안쓰러운 마음은 분명히 있었지만 어머님뿐만 아니라 신우까지 같이 데리고 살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신우도 제 기세에 눌렸는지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고시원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고시원에 있다는 사실도 한참 후에야 알게 되었어요. 어머님과 함께 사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어머님은 그동안 못다한 애미 노릇이라는 명분으로 오만 가지에 다 간섭을 하셨거든요. 심지어 남편이 메고 나가는 넥타이 색깔까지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현관에서 남편을 배웅하는데 어머님이 저와 남편 사이에 서서는 넥타이를 다시 가져오라 하시고 손수 남편 머리를 만져주셨습니다. 신혼생활에서 제가 소소하게나마 즐기던 것들을 당신이 다 하려고 드셨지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남편이 어머님의 그런 행동들을 즐거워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니 제가 서 있을 곳이 하루가 다르게 줄어드는 느낌이었어요. 그런 어머님과의 동거 생활로 한껏 지쳐가던 올해 봄이었습니다. 몸이 영 좋지 않았는데 짐작가는 바가 있어 임신 테스트를 해보게 되었네요. 그리고 제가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기쁨과 떨떠름한 마음이 반반이었어요. 저는 일단 남편에게 제 임신 소식을 따로 알렸습니다. 남편은 제 예상보다도 더 기뻐해 주더라고요. 아버님과 할머님께 못한 효도를 이제라도 할 수 있게 되었다면서 저더러 너무 고맙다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의 반응은 지금 다시 떠올려도 정말이지 큰 상처로 남아있습니다.
어머님은 일단 소위 밥상머리에서 남편이 재수없게 아버님과 할머님 이야기를 꺼냈다며 노골적으로 기분 나쁜 티를 내셨습니다. 사실 어머님은 돌아가신 아버님과 할머님을 대놓고 미워하고 싫어하셨어요. 반면에 남편은 자신을 키워주신 분들이고 그분들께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어머님의 반응을 받아들이지 못했지요. 어머님이 그런 반응을 보이실 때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남편을 보면 참 안쓰러웠습니다. 남편은 어머님과 정말 잘 지내고 싶어 했거든요. 마치 돌아가신 아버님과 할머님이 자기를 가엽게 여겨 어머님을 보내주신 것 같다면서요. 제가 보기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만요. 결국 어머님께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처음부터 큰 기대가 없었기에 실망도 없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훨씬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게다가 며칠 뒤 신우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신우는 날카로운 목소리로 애를 가졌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제가 죄를 진 것도 아닌데 저에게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신경질을 부리는 신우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도 신우의 목소리에 한껏 예민해져 살살맞게 그렇다 했더니 뜬금없이 저더러 임신한 게 벼슬이냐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제가 애 떨어지겠다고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냐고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저더러 계속 그렇게 애 가진 유세를 부릴 거냐며 알아듣지도 못할 소리를 떠들어대더니 혼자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이때만 해도 별 미친 여자가 다 있다 싶어서 상종을 말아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살면서 가장 황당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참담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더니 이번엔 저희가 양보하자 했습니다. 제가 뜬금없이 뭘 양보하냐고 물으니 신우가 먼저 아이를 가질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다대요. 원래 눈치도 빠르고 말귀도 잘 알아듣는 저인데 이때만큼은 도대체 남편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계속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어머님이 하신다는 소리가 제가 신우가 애를 못 가져서 쫓겨난 걸 뻔히 알면서 신우 한 방 먹이려고 임신을 한 거냐며 노발대발 하시더랍니다. 그러면서 신우 상처받을 건 생각 안 하냐고 남편에게도 굉장히 뭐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그 말을 믿냐니까 당연히 믿지 않는다면서도 아이는 언제든지 또 가질 수 있지 않냐입니다. 저나 자기는 아직 한참 젊으니까 이번엔 포기하자더군요. 뭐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우자는 거냐고 물었더니 일전에 어머님과 같이 살자며 애걸복걸하던 때와 마찬가지로 또 저에게 나약한 모습을 보이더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냐면서요. 자기는 어머님도 누님도 저도 다 소중하다면서 이번 한 번만 저더러 이해해달라고 어린애처럼 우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남편의 그런 모습에 어처구니가 없었고 더는 믿고 살 수 없겠다 싶었습니다. 결국 다음날 남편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병원으로 향했어요. 친정 부모님에겐 아직 제가 임신했단 이야기도 하지 않았던 터라서 솔직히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친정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지 않아도 된다 생각하니 그나마 마음이 낫더라니까요. 병원에 도착해서 일단 이런저런 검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테스트기만 한번 해보고 일이 바빠 병원도 오지 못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웬걸 저는 임신이 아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로는 아주 간혹 어떤 이유로 두 줄은 보였으나 임신이 아니거나 자연유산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이건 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그래도 이렇게 된 거 남편에게는 수술한 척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솔직히 이때는 저도 남편에게 상처를 주고 싶었어요. 남편은 저더러 어딜 다녀왔냐 물었고 저는 최대한 피곤하고 힘든 모습을 보이며 당신이 원하는 대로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가 임신했을 때보다 더 반가운 표정으로 정말 저 같은 여자는 세상에 없답니다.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어머님이라고 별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당분간 당신 딸에게 시간을 주잡니다. 일단 신우만 임신하고 나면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나요. 제가 어머님을 바라보며 그런데 집에서 쫓겨난 주제에 무슨 수로 임신을 하냐고 물으니 어머님이 허를 찔린 듯한 표정으로 절 바라보셨습니다. 제가 아무 남자나 붙잡고 그걸 할 것도 아니고 혼자서 무슨 수로 애를 갖냐고요. 못 갖는 게 정상 아니냐고, 그리고 전부터 궁금하던 건데 왜 신우만 데리고 나가셨냐고 물었습니다. 혹시 남편이랑 신우랑 배다른 남매인데 다 아버님 자식이라고 거짓말해서 키우시다 들킨 거 아니냐고 따져댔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할 말 못할 말 안 가리고 마구잡이로 했네요. 어머님은 뭐라고 제대로 대꾸도 못하시곤 오로지 욕만 하고 계셨습니다. 저더러 네가 뭘 아냐면서 함부로 떠들어대냐고요. 남편도 그제서야 설마 하는 표정으로 어머님을 보더라고요. 정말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나 싶어서 제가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디 막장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대화가 오가고서 저는 모든 것에 환멸을 느꼈고 결국 남편에게 헤어지자 했습니다. 남편은 아이야 또 가지면 되는 건데 이런 일로 무슨 이혼을 하냐고 그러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처음부터 당신 애를 가진 적도 없었고 앞으로 가질 생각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시어머니랑 신우랑 알콩달콩 오순도순 살아보라고 없는 추억 쥐어짜내가면서라고 소리를 질렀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말 잘했다며 당장 이 집에서 나가랍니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 집에서 제가 왜 나가냐고 어머님이랑 남편이 나가시라 소리를 쳤더니 어머님이 순간 벙찐 표정으로 절 바라보셨습니다. 남편이 그래도 이렇게 내쫓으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럼 자기들은 어딜 가냐고, 자기만 나갈 테니 어머님은 재워달라는 헛소리를 하더군요. 눈물 나는 효심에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그 와중에 어머님은 이 집이 남편 집이 아니냐면서 황당한 표정을 지어 보이셨습니다. 그러더니 제 애비나 똑같다며 개털이냐며 전에는 보인 적 없던 눈초리로 남편을 째려보셨습니다. 남편이 절 포기하고 대신 잡은 어머님이란 동아줄은 말 그대로 썩은 동아줄이나 다름없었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저대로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저까지 자기를 버리면 자기는 어떻게 사냐며 거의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졌다 표현해도 될 만큼 저에게 매달렸어요. 하지만 남편이 불쌍한 것과는 별개로 도저히 더 이상 부부로 살 수 없겠더라고요. 그에겐 제가 넘버원도 아니었고 앞으로도 언제든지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들과 대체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더 이상 남편 곁에 머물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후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어머님은 또다시 신우만 데리고 야반도주를 하듯 남편을 떠났답니다. 들은 바로는 두 사람이 남편 신용카드도 들고 도망가서는 한동안 마음대로 썼다나 봐요. 글을 적는 지금도 한심해서 한숨만 나오네요. 제 신부가 고약한 건지 어쩐 건지는 몰라도 헤어진 전 남편에게 잘 살아라, 행복해라 같은 덕담은 못하겠습니다. 그냥 앞으로 제 눈에는 안 띄었으면 좋겠네요. 어머님이나 신우도 마찬가지고요. 각자 신경 끄고 살자고요. 제발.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